연예인이 아니면 무당이 될 팔자다. 연예인들의 사주를 듣다 보면 많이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연예계와 무속이 정말 밀접한 관계에 놓여있기라도 한 건지 실제 연예인 중에는 촉이 좋은 사람이 많죠. 실제로 최근 삼십 년 배우 생활을 청산하고 무속인이 된 한 연예인이 화제인데요. 과연 누구일까요? 정호근은 천구백팔십삼 년 엠비씨 공채 탤런트 십칠 기로 데뷔한 중견 배우입니다. 그는 드라마 이산, 선덕여왕 등 다양한 드라마에 출연해 연기활동을 펼치며 대중에게 얼굴을 알렸는데요. 특히 속에 악마가 들어있는 것 같은 악역 연기로 각광받으면서 악역 연기의 한 획을 긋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사극 속 감초 역할로 큰 사랑을 받던 정호근은 이천십사 년 의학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복통으로 고통받다가 결국 신내림을 받게 되었죠. 사실 정호근의 할머니는 대전 지역에서 이름 꽤나 떨치던 무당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정호근의 누나들도 신병을 앓은 경력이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정호근은 신내림을 받기 전에도 동료 연예인들에게 유난히 촉이 좋은 연예인으로 손꼽혔는데요. 과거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후배 배우에게 너한테서 영안실 냄새가 난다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 당시엔 문상 다녀온 적 없다고 말했던 후배가 나중에 따로 만나 배우가 되기 전에 장례식장에서 죽은 사람 염하는 일을 했었다고 고백한 경험이 있다고 이야기했죠. 지난 칠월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에 출연한 정호근은 아픈 사람을 다 느끼기 때문에 몸이 너무 피곤하다. 토할 정도로 역한 기운을 느낄 때도 있다며 무속인들만의 남모를 고충을 전했습니다. 이어 들어주는 직업이다 보니 스트레스 분출할 수 없는 것도 스트레스라며 많이 지친 모습을 보였죠. 이에 상담을 업으로 하는 오은영 역시 공감한다는 듯 그를 위로했습니다. 이후 신내림을 받게 된 사연에 대해 묻자 정호근은 어느 날 촬영장에서 본격적으로 보이기 시작했는데 연기에 도저히 집중할 수 없을 정도로 덜덜 떨었다며 내가 잘 못하면 배우에서 잘릴 것 같아 이를 악물고 티내지 않으려고 했다고 참아왔던 세월을 회상했습니다. 이어 내가 거부하면 신한테 발길이 차이고 밑으로 내려간다고 들어서 내 자식이 신내림을 받아야 한다면 그냥 내가 모시기로 했다고 이야기했죠. 오은영이 다시 태어난다면 배우와 무속인의 삶 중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이냐고 묻자 다시 태어나면 많은 사람들의 삶을 전달하는 배우로 온전히 살아보고 싶다며 배우 생활을 삼십 년 넘게 지속하다 한순간에 무당이 되라는데 기가 막힌 일이다라며 아쉬움을 전했죠. 그는 얼마나 힘든지 알기에 더 신내림을 자식들에게 물림할 수 없었다며 자식을 지키기 위한 부모의 마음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이어 정호근은 과거 자식 둘을 잃은 사연까지 전습니다. 그는 첫째 딸과 막내 아들을 먼저 하늘로 떠나보냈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첫째 딸은 미숙아로 태어나 폐동맥 고혈압을 앓다 생후 이십칠 개월 만에 하늘로 갔고 막내는 쌍둥이로 태어났는데 미성숙아로 삼 일 만에 품에서 떠났다고 말하며 눈물로 지새웠던 세월을 전했습니다. 정호근은 아이들이 세상을 떠난 것도 내 탓이라고 생각한다며 어느 날은 큰딸이 너무 그리워 나도 죽어야겠다. 이대로 못 살겠다 싶은 적도 있다고 극단적 선택을 시도한 적이 있다고 밝혀 출연진들을 놀라게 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세 아이들과 아내를 미국으로 보내고 이십 년째 기러기 생활을 하고 있다 이야기했는데요.
신병은 엄청난 고통을 동반하기에 피폐해진 모습을 가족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았다며 아이들에게 신내림이 옮겨갈 것도 걱정돼 미국으로 보냈다고 전했습니다. 정호근은 현재 무속인으로서 신당 대명원을 운영하고 유튜브 채널 푸아티비의 심야신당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정호근의 사연을 들은 네티즌들은 배우 정호근을 볼 수 없음에 아쉽지만 무속인의 삶도 응원한다는 반응을 보였죠. 어떤 모습이든 지금처럼 솔직하게 본인을 보여주는 모습은 정말 멋있는 것 같네요.